네, 안녕하세요. 춘프로입니다. 오늘은 소룩스에 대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하락의 이유는요, 서울지방국세청이 조사 사국으로부터 특별세무조사를 받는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죠. 서울지방국세청 이 조사 사국은요, 내국세와 비자금 조성 등 기업 비위 행위를 이 전담 조사하는 부서, 대개 내에서는 국세청의 이 중수부 또는 바로 이 기업의 저승사자라고 좀 불립니다. 충남 공주에 본사를 둔 이 소룩스를 상대로요, 관할 기관이 대전지방국세청이 아닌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사국이 특별세무조사에 나선 오 차 세무조사일 가능성이 좀 제기되고 있는데요. 오 차 세무조사는요, 지역 내 연고를 둔 기업과 현지 이 관할 공무원 간의, 영화 많이 보셔서 아시죠? 이 유착 관계를 의심스러워하다 보면 세정당국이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세무조사예요. 이번 이 세무조사가 정재준 대표와 이 아리바이오, 소룩스 간의 자전거래를 조준한 것으로 의심되는데, 정재준 대표는요, 그간의 소룩스의 이 삼자 배정, 이 유상증자를 통해서 백억 원을 신주 인수권, 이 부사채 더블유를 통해서 이백억 원을 각각 투자했고요. 아리바이오 지분을 통해서 이백이십육억 원을 확보했어요. 결국 이 현금 흐름은요, 바로 이 정재준 대표에서 소룩스 다시 정재준 대표로 이어지면서 사실상 이 자전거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주가는 이번에 좀 큰 조정이 나온 거죠. 하지만 이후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한 큰 이슈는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이슈는 소멸된 상황이라는 거예요. 만일 문제가 있었다면 추가적인 이 후속 보도가 나오면서 기사가 많이 쏟아졌을 텐데 현재는 그런 이야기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는 만큼 아주 나쁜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일봉을 보면은 이 만 사천 원 부근에서 이번에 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현재 이백사십일 선까지 하락을 한번 보였었지만 이후 이백사십일 선을 회복하며 일만 원까지 회복을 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단기적인 악재가 나온 이 주가는 더 이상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는다는 소리죠. 제가 이십이일 날도 분석을 해드릴 때 이야기 드렸죠. 바로 이 악재를, 악재를 먼저 내보낸 뒤에 주가를 이렇게 하락시키고 시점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하면서 물량을 싸게 확보한다고 설명드렸어요. 이번 악재 역시 한 매체에서 보도가 나온 만큼 개인들은 이 어쩔 수 없는 공포심에 좀 매도를 하고요. 세력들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좀 받아먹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예전에 때인데 이 육천구백팔 원까지 하락을 보였을 당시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한 뒤에 반등이 나왔죠. 이번 조정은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하긴 했지만 빠르게 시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제는 이 하락은 마무리가 되고요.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현재 이 매물대 또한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충분히 지지 이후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는 거죠. 소룩스는 이번에 실적 발표를 했었는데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이제 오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다고 공시했어요. 매출은요 오백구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 퍼센트가 늘었고 당기손 손실은 십육억 원이에요. 이번에 이 영업이익이 바로 흑자 전환이 된 이유는 매출액 증가와 수익성 개선에 따른 영업이익이 증가했다고 밝힌 주가는 이만 원, 이만 원까지 이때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쉽게도 이만 원에 안착을 하지 못하고 현재는 급락이 이어지며 일만 원 부근까지 좀 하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금일 이 약보합권에, 약보합권에 위치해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일만 원을 버티려는 이 모습을 지속 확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이 지지가 일, 이 만 원에서 단단하게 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예전 바닥 구간에도요, 이때인데 이때도 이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한 뒤에 상승을 보였어요. 그만큼 이평선이 무너진다면 추세가 변할 수도 있는 종목이라는 건데 오랫동안 지지 역시 이렇게 만들어진 자리라는 거죠. 다행히 빠르게 반등을 보이며 안착을 한 만큼 추세는 다시 반등을 이어갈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소룩스는 이십삼 년 오월에, 오월에 아리바이오 지부 확보하면서 시장에서 상승을 보였는데 아리바이오의 치매 치료제로 인해 시장에서 주목을 굉장히 받았습니다. 아리바이오는 이엠에이, 유럽 의약품청으로부터 경구용 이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인 지금은 굉장히 많이 좀 유명해졌죠. 에이알 천일에 천일 이 글로벌 임상 삼 상 시험의 최종 승인을 받았는데요. 글로벌 임상으로 진행된 에이알 천일의 이 유럽 임상 삼 상은요, 이엠에이가 지난 이십이 년 새로 제정한 임상시험 규정에 맞춰서 유럽의 일곱 개에서 동시에 지금 허가를 받았어요. 이미 임상 삼 상이 개시된 이 영국을 포함하면 유럽 지역에서만 총 이 여덟 개, 여덟 개의 국가가 칠십 개의 이 임상센터와 삼백 명 규모로 최종 임상을 진행합니다. 또한 이 식품의약품안전처 엠에프디에스로부터 루이소체는 좀 생소하실 텐데 루이소체 치매 치료제 이 에이알 천오의 국내 임상 이상 시험 계획서도 승인을 받았는데, 루이소체 치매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이 알츠하이머병 다음으로 흔한, 두 번째로 흔한 거죠. 흔한 이 퇴행성 치매 질환으로 이번 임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많은 상황이에요. 수급을 한번 보면요. 외국인들은 지금 꾸준히, 꾸준히 좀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가 급락을 보인 뒤 외국인들이 이때죠. 이때부터 좀 매수를 확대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반등 확률이 아주 높다는 건데 아무리 좀 확률이, 확률이 좀 높다 그래도 주식은 뭐 백 퍼센트는 없죠. 투자를 진행할 때 가장 높은 확률을 구매를 하는 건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 확률이 아주 높은 매매 기법, 이 매매 기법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검색식이 굉장히 종류가 좀 많이 있습니다. 세력의 매집부터 뭐 눌림목, 바닥에서 추세 전환하는 종목, 형성 기준선 단타 매매까지 많은 검색식을 좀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제가 직장인 분들이 가장 편하게 매수하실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무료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 검색식이 바로 이 종가 검색식입니다. 검색식은 이렇게 뭐 성과 검증, 바로 이렇게 성과 검증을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얼마나 수익이 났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건데, 보시면 이 일 개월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오월, 바로 이십사 년 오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성과 검증을 누르면은 바로 이 코스피는 십삼 퍼센트, 코스닥은 십사 점 이 퍼센트가 좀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 종목 비율은 이 칠십이 점 칠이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 코스피랑 코스닥이 이 마이너스 이 상황일 때 종가 매매 검색식은요, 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좀 냈다는 겁니다. 삼 개월로 한번 확인을 하자면 이 삼월 달로 좀 볼게요. 삼월부터 현재까지 확인을 보면은 코스피는 이 십육 점 오 퍼센트, 코스닥은 십팔 점 구구 퍼센트가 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 개월로 한번 보자면 년 이 십이월부터 현재까지 한번 보면은 코스피는 이십육 점 사사, 코스닥은 삼십 점 일오 퍼센트가 좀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 종목은 팔십칠 점 오 퍼센트나 돼요. 그만큼 확률이, 제가 만든 이 검색식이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물론 뭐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백 퍼센트의 확률은 없어요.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보시면 알겠지만 칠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이 나오는 만큼 매매를 하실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검색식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이 검색식 설정하는 방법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오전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단타 매매, 단타는 좀 힘들 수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시간이 남으시는 분 매매 검색식도 보내드리고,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이랑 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검색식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영상 보시는 분들께 이 검색 설정 방법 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바이오가요, 이번에 그 알츠하이머병 환자를 위한 이 새로운 의료기 임상시험에 좀 착수를 했는데, 알츠하이머병 전자약에 도전, 식약처 임상계획 승인이 나왔죠. 한국식품의약이 안전처로부터 알츠하이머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브레인 음향진동, 처음 들어보셨죠? 음향진동 전자약을 개발 중에 있어요. 임상시험 계획 공식 승인 받았는데, 아리바이오가 개발한 이 브레인 음향진동 전자 알츠하이머병 이 치료에 새로운, 지금까지 뭐 접근하지 않았던 바로 새로운 접근 방식, 지금까지는 뭐 전기 또는 전자기장, 초음파 방식, 음향진동을 방식 선택한 뇌자극, 전자약의 임상시험은 처음이에요. 기존의 약물 치료법과 달리 음향진동, 뭐 되게 낯선 뭐 단어인데, 음향진동으로 물리학적 기술을 이용해서 침습적으로 이 뇌를 자극하는 방법인데요. 이를 통해 알츠하이머병의 이 진행을 늦추고 바로 기억, 기억의 인지 기능 저하를 경감하며 환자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임상은요, 식약처로부터 신개발, 의료기기 등 허가 도우미에 지정이 되며 상용화까지 지원을 받고 있어요. 아리바이오는 이러한 이 혁신적인 접근이 바로 이 알츠하이머병 치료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킨 잠재력을 가진 것으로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에이알 천일이 이번에 이 중국 회사와 먹는 치매약 독점 판매권도 체결했죠. 계약에 따라 지금 아리바이오는 선급금으로 약 천구백억 원을 올해 중반부터 받고요. 향후 임상 개발과 이 허가 마일스톤에 따른 로열티 등을 최대 천억, 일조 가까이 받는 거죠. 천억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 제약사 측 요청으로 상대 기업은 특정 시기 이후에 좀 공개하기로 했는데, 지금 이 아리바이오가 상하이 제약이랑 업무 협약을 좀 맺어 상하이 제약이 될 확률이 좀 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아리바이오가 굉장히 큰 계약을 체결한 거죠. 그만큼 이 아리바이오의 치매 치료제는 세계적으로 지금 관심이 집중되면서 좀 인정을 받고 있어요. 다른 실체만 있는 제약바이오 주도 굉장히 다른 상황이라는 거죠. 오비브이 지표를 좀 보면은 지표가 꾸준히 우상향의 흐름을 보이다 이번에 이 급락 때, 그때 좀 소폭 하락한 게 좀 보이는데요. 세무조사라는 악재를 던지면서 개인들은 바로 이 공포심에 매도를 굉장히 많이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 세력은 저점에서 물량을 받고 있는 상황이 좀 보이는데 이백사십일 선을 지키면서 가격 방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세무조사에서 이 특이점이 뭐 아직도 얘기가 나오진 않지만 특이점이 좀 나오지 않는다면 주가는 오히려 저가 매수세가 그때부터 굉장히 크게 좀 유입이 되면서 아주 큰 이 시세가 이어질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어요. 지금 이 개발 중인 치매 치료제 삼 상은요, 이번에 이 정부 지원 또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정부에서도 치매 치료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는 거죠. 치매는 뭐 아직까지 치료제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감기도 나오지 않았지. 치매랑은 또 완전 차이가 있잖아요. 아리바이오가 이 개발 중인 치료제는요, 삼 상에서 좋은 효과를 지속 입증한다면 소룩스는 이 제약바이오의 대장주까지, 다른 뭐 종목보다 치매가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대장주까지도 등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고점인 뭐 사만 사천 원 거기를 넘어서 사십, 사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좀 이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치매는 현재 치료제가 없는 만큼 만약에 삼상이 잘 되면 상상을 초월하는 급등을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이 있어요. 현재는 리스크적인 부분은 반드시 존재를 해요. 제약바이오는 한 번의 시세를 줄 때 뭐 열 배나 스무 배, 스무 배 이상의 흥이 좀 나오는 만큼 만일 뭐 문제가 점이 발생돼서 이 문제가 나온다 해도요, 그 전에, 전에 한번 이 세력들도 현재 이렇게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은 이렇게 급등을 보이면서 세력들은 먼저 이렇게 빠지는 흐름 또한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봅니다. 그만큼 한 번은 좋은 수익을 좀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좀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효과 설정하는데 좀 많이 어려움이 좀 있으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정보하고 자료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설정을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께 소룩스, 소룩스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무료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료집은요, 제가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으로 무료로 현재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기업에 대한 향후 이 가치와 바로 이 모멘텀, 그리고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좀 싹 다 정리해 놨어요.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대신에 이 제 유튜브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오는 전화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소룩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집 안에는요, 뭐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효과랑 손절가까지 제가 적어놨고요. 개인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과 기관, 외국인들의 바로 이 평단가, 평단가까지 제가 좀 자세하게 좀 분석해 놨습니다. 또한 이 국내 시장의 방향성도 좀 정리해 놨는데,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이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과 보유자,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제 지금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좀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일공 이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소룩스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무료로 정보방을 좀 운영, 세력들의 매집 패턴을 좀 일일이 분석해서 제가 그 최적의 조건 검색식을, 아까 뭐 그중에 이 세력의 조건 검색식이 하나 있어. 종목에 이 종목을 현재 이 정보방에서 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들어갈 수 있는 좋은 패턴에 바로 이 세력 종목이 하나 포착이 됐습니다. 이 종목은요, 제가 현재 지금 무료로 정보 드리는 해서 보내드린 종목이다 보니까 현재 이 유튜브, 유튜브에서는 좀 오픈해 드릴 수는 없고 정보방에서 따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정보방 참여하고 싶으신 문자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선착순 이 오십 분에 한해서, 분에 한해서 무료 정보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또한 좀 그날그날 이 이슈에 대한 부분까지 다 공유해 드리고 있는, 구매하실 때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십 분께 한해서 정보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올 한해 아주 좋은 수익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